어제는 어떤 날이었나? 특별한 게 있었던가? 떠올려.
말해줘 날 사랑한다고 바보처럼 쉬고서 미칠 것 같아. 널 바라볼 때면 나 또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넌 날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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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믿고서 비워도 네 옆자리에 있고 싶어. 나 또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세상 모든 행복을 너에게 줄게. I love you. Love you, share my vibes. Don't care if it hurts. Your voice sounds like symphony. Your beauty's my remedy. Won't let your smile fade away. Your lips always blow my mind. You shine like dynamite. Can't help myself from loving you.
우와.
네, 먼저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비긴 어게인과 영원을 약속한 멜로망스 김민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입대 신고와 전역 신고를 모두 비긴 어게인에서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데이식스 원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긴 어게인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싱어송라이돌 정세운입니다.
네, 멋진 선배님들이랑 멋진 음악 들려드릴 <laughs> 비긴 새내기 방해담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와 함께 이제 오늘 봄날에 비긴 어게인을 함께 그려갈 두 분인데 기타리스트의 정석훈님 그리고 피아니스트의 김준서님입니다. 네, 박수 주세요. 저희가 이번 공연을 위해서 이제 찾은 곳이 요즘 인별그램에서 핫한 MZ들의 새로운 인증샷 핫플이래요. 여기가 이제 스타필드 수원 별마당 도서관인데요.
들어와도 돼. 편하게 들러시면 돼. 절대 변하지 않을 나의 정원.
근데 들어올 때 보니까 여기 서가 사이사이에 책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냥 막 들어와도 돼.
직접 와보니까 확실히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너무 멋진 장소인 것 같고, 그리고 이 스테이필드라는 별칭처럼 여유롭게 좀 머물 수 있으면서 소통하고 일상의 즐거움을 발견하는 공간이 좀 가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죠? 어때요? 좀 여유가 느껴지죠?
또 이렇게 정말 입체적인 동선 사이에 여러분들 깜짝 놀랄 만한 그 우주가 저희 위에 있거든요.
아, 우주가?
네, 그렇습니다. 우주가 있어요.
우주군요.
네.
굉장히 재밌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곳에서 또 버스킹을 하게 돼서 더 설렙니다.
아, 저도 너무 설레는데 다들 준비되셨죠? 준비되셨습니까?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곡으로 준비한 곡은 이제 봄에 어울리는 곡이 뭐가 있을까, 그리고 시작을 어떤 곡으로 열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성시경 선배님의 너는 나의 봄이다 준비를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곡 첫 곡으로 잔잔하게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자고 난 널 알아봤을까, 또 어쩌자고 난 너에게 다가갔을까. 떠날 수도 없는 이젠 너를 뒤에 두고 걸어도 보이는 것은 네 모습뿐인걸. 언젠가 네가 했던 아픈 말, 서로를 만나지 않았다면 덜 힘들었을까. 너는 울고 있다, 참고 있다, 고개를 든다, 아프게 웃는다. 노을빛 웃음 온 세상 물들이고 있다. 보고 싶다, 안고 싶다, 네 곁에 있고 싶다. 아파도 너의 곁에 잠들고 싶다. 처음 그날부터 뒷걸음질 친 너, 또 처음 그날부터 이별을 떠올렸던 나, 널 너무 갖고 싶어도 외면할 수 없었던 것들, 차가운 세상 서글픈 계산들. 아무리 조심해도 애써도, 아무리 아닌 척 밀어내도 이미 난 네가 좋아. 보고 싶다 달려간다 두드린다 넌 놀라 웃는다. 동그란 웃음 온 세상 다 어루만진다. 울지 마라 가지 마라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 넌 따뜻한 나의 봄인걸. 아직 망설이는 네 맘 앞에 그래도 멈추지 못할 내 마음, 내게 남은 두려움 너를 안고 안아 내 품이 편해질 때까지. 울고 있다 참고 있다 고개를 든다 아프게 웃는다. 노을빛 웃음 온 세상 물들이고 있다. 울지 마라 가지 마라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 넌 따뜻한 나의 봄인걸. 마침내 만나게 된 너는 나의 따뜻한 봄이다.
아.
네, 첫 곡으로 이제 성시경 선배님의 곡을 이제 부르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봄에도 이제 밤에 산책하는 걸 좋아해서 그때 어울리는 곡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이 곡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좋은 곡 선곡이었기를 바라고.
온 세상 물들이고 있다. 울지 마라 가지 마라 이제는 머물러라 내 곁에.